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바로 로블록스의 근본 공포게임 더 미믹 챕터 원을 한번 speedrun 한번 해보겠죠. 알겠죠? 알겠죠? 그러면 ready go! 자, 안 무섭게 해줄게. 어우, 벌써부터 깜짝 놀랐잖아. 깜짝아. 자, 챕터 원 바로 speedrun 시작해보겠죠. Ready go! 어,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나 비 오는 거 좋아하는데 솔직히 추적추적하는 빗소리 들으면서 어? 파전 먹거나 삼겹살 먹으면은 얼마나 얼마나 맛있는데. 짱 맛있죠? 짱 맛있죠? 자, 엄청난 speedrun 보여드리겠죠? 힐링하는 거야. 어? Help, 살려달래. 자, 그리고 이 어? 이 로블록스 더 미믹의 스토리가 어, 피야 바닥에 아프겠죠? 아프겠죠? 이 더 미믹 스, 스토리가 어? 뭐였죠, 여러분들? <laughs> 스, 이거 스토리가 뭐였죠? <clears throat> 스토리 까먹었는데? 이거 학교에서 뭐 이상한 거 한 거 같은데? 그지? 이게 아마 어? 이게 어쨌든 탈출하는 건가 봐. 자, 그럼 이거 문을 열면은 열쇠가 나오는데 이 열쇠를 쭉쭉쭉 가져가면 되죠. 이게 그 학교에, 아 맞다, 스토리 그거다. 이게 이 게임의 스토리가 그 뭐야, 친, 친구를 찾으러 학교를 간 거거든? 여기에 친구가 이 학교에 실종돼 있어가지고 여기에 온 건데, 그래서 어? 내 친구 어딨죠? 내 친구 어딨죠? 하고 왔는데 갑자기 막 바닥에 피가 있고 막 이런 거야. 그러니까 어, 어쨌든 나는 친구를 구해야 되니까 빨리빨리 해야 되잖아? 빨리빨리 해야, 해야 되니까 그 뭐야, 퍼즐 같은 거를 풀고 여기를 탈출하는 거지. 어디였지? 여기 어디야? 어, 여기다. 자, 여기서 무서운 거 하나 나오죠? 여기서 무서운 거 하나 나온다. 여기에 귀신 나온다. 여러분들 무서워하지 마. 알았지? 알았지? 무서워하지 마. 귀신 나와. 쓰리, 쓰리, 투. 얘가 울어. 안녕하죠, 안녕하죠. 열쇠를 찾았어. 이제 문을 열 수 있어. 괜찮지? 여러분들 괜찮죠? 괜찮죠? 내가 미리 알려줄게. 자, 저렇게 어 제가 저런단 말이야. 열쇠를 줘가지고 열쇠로 지하, 이거 지하실을 열었는데 또 이, 이상한 세계로 오는 거야. 이 이상한 세계에서 또 친구를 계속 찾아야 돼. 자, 여기서 또 앞에 운, 우는, 우는 괴물, 우는 귀신 나오니까 조심해. 깜짝 놀라지 마.
어, 아는데도 깜짝 놀라. 이런. 알겠죠? 여러분들 깜짝 놀라지 마. 여러분들은 깜짝 놀라지 마. 알겠죠? 알겠죠? 아, 이거 십자가 없나? 자, 이렇게 어 이렇게 그 열, 열쇠를 하고 여기 왔는데 이제 막 일본 일본 집들이 있거든? 진짜로 학교에서 친구 찾으러 갔는데 이상한 세계로 온 거야. 완전히 완전 이상하죠? 갑자기 일본? 오잉? 뚜뚜뚜 일본 길거리 같아 이게. 음, 자, 그리고 진짜 완전 깜짝 놀란다. 여러분들 알겠지? 알겠지? 이거 아, 어, 아니야 나 아, 아니 나 아직 준비 안 됐다고 같이 가. 이게 원래 아니 이 귀신 이게 이게 원래 다리 지나가면은 나오는 귀신이거든? 아니 나 아직 준비 안 했어. 같이 가. 어, 나 닭살 돋잖아. 깜짝 놀랐잖아. 같이 가. 귀신. <laughs> 좋아 좋아. 뚜두. 그리고 여기에는 열쇠를 찾아야 되거든? 열쇠를 빨리빨리. 두두두두두. 여기 왼쪽으로 가면은 바로 우리 열쇠를 발견할 수가 있고, 이 열쇠를 가지고, 근데 여기 귀신이 한 마리가 귀신 귀신 한 명이 여기를 지키고 있어. 노래를 부르면서 계속 지키고 있거든? 라라. 어, 뒤에 오는 것 같은데? 오나? 해, 해쳤나? 해쳤나? 오케이, 갔다. 자, 저렇게 귀신이 오는데 저 귀신은 안 무서워.
나 해저 나 가입했어.
자, 저 귀신이 저렇게 가면은 그냥 여기서 키로 이 문을 빨리 열고 나가면은 바로 챕터 원의 첫 번째, 첫 번째는 끝나는 거야. 쉽죠, 쉽죠? 여기는 별로 안 무섭죠? 근데 피익장 몇 번 깜짝 놀랐지? <laughs> 아니, 나 몇 번 깜짝 놀랐지? <clears throat> 출발. 자, 여기 이것만, 이거 한 다음에 마지막 거 하면은 그 끝날걸? 네 번이나 <laughs> 깜짝 놀랐어? 자, 여러분들 이거 지금 speedrun이죠? 빨리 가야 되죠? 빨리 가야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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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여기는 완전 깜짝 놀랄 게 없어. 여기는 잘 봐. 완전 열쇠 찾아가지고 이상한 곳으로 왔는데, 어, 여기도 이런 게 있었나? 아, 아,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저런 좀 있었나?
어, 어, 나 이거 해봤다고. 나 해봤다고. 왜 깜짝, 피식장! 깜짝 놀라지 마. 피식장. 알겠지? 피식장 깜짝 놀라지 마. 그 얘랑 대화하다 보면은 어, 전에 널 본 적이 막 있어 막 이러면서 갑자기 그 동굴을 찾고 문을 문을 하래. 이런 거는 안 읽어도 돼. 아, 잘못 눌렀다. 잘못 눌렀다. 나와 나와 나와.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나 근데 진짜 지금 약간 심장 빨리 뛰어. 큰일 났죠, 큰일 났죠. 야, 나와. 너무 길어. 제 대화 내용이 약간 자기 어? 여동생도 여기 여기 어 여기 가다가 길을 잃, 잃었다고 했거든? 자기 여동생도 여기 가다가 길을 이, 잃었다고 했어. 그래가지고 좀 이따가 제 여동생이 나와. 내가 그것도 보여주겠죠. 알겠죠, 알겠죠? 그리고 여기 돌 얘 움직인다? 아, 쟤였구나. 그리고 여기 시체 하나 있다. 하나 둘 셋 깜짝. 오케이, 깜짝 놀랐죠? 후트당 깜짝 안 놀랐지? 응, 난 피짱 아, 깜짝 안 놀랐지. 쟤도 움직이네. 스태미너 관리를 조심해야 되죠. 스태미너 관리를 조심하고 저 돌들을, 이 움직이는 돌들을 무시하고 빨리빨리 지나가면 돼. 슉슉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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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슉 차, 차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응, 절대 안 맞아. 내가 어? 스네어도 다 피하는 사람이야. 내가 바나나도 다 피하는 사람이야. 그런 거 절대 안 당해. 쉽죠, 쉽죠? 뚜두루두루. 자, 이렇게 쭉 가다 보면은 이렇게 쭉 가다 보면은 저기 저기 보이죠? 저기 신사 같은 거 보이죠? 저 신사 같은 게 그거란 말이야. 저기 안에 동굴이 하나가 있어. 그걸로 탈출하면은 바로 이, 이 챕터는 바로 끝나는 거야. 좋아, 좋아. 자, 누가 지금 동굴 바로 찾아서 해... 오! Speedrun, speedrun, speedrun. 자, 얘가 그 동생이야. 얘가 그 아까 그 농부 동생. 알겠죠, 알겠죠? 제가 아까 그 농부 동생. 뚜뚜따 뚜뚜뚜따. 자, 그 다음에 여기는 거미가 있나? 여기? 여기 뭐가 있지? 여기 뭐였지? 여기다. 여기 딱 가면은 비파치는 애가 있는데 날 따라오네? 오, 이, 이때 가면 되겠다. 그치, 그치. 좋아. 비파치는 쟤는 귀신이야. 쟤한테 잡히면 죽나봐. 그러니까 그냥 쭉쭉 달리면 되죠. 음, speedrun 너무 쉬워.
쭉쭉 가, 쭉쭉 가. 얘들아 빨리 와. 얘들아 빨리 와. 자, 여기를 탈출, 여기를 딱 들어오면은 바로 두칸 음, 음악이 나오면서 이제 마지막 챕, 이게 마지막인가 여기가? 여기 지도가 있거든? 이 지도를 딱 파악을 잘해서 잘 외워가지고 쭉쭉 가야 돼. 알겠죠, 알겠죠? 이 지도 보이는지요? 아, 이 지도가 잘 안 보인다. 그지? 근데 내가 그냥 바로 깨볼게. 잘 봐. 어차피 speedrun이니까 그냥 빨리 가면 되겠죠? 근데 치치 거리지 마. 여기 누가 F킬라 뿌려. 이쪽이었다. 그리고 여기에는 귀신이 어? 벽을 막 헤집고 다니죠? 여기 막 거미가 벽을 막 헤집고 다녀. 치, 진짜 F킬러 갖고 와서 거미한테 뿌려야 돼. 또 스피, 스태미너 관리 잘해야 되죠, 이거? 저기 있지? 저기 보이지? 아니구나. 시식이구나. <clears throat> 쭉쭉 가죠, 쭉쭉 가죠. 어, 빨리 깨야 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오오오오오오, 왜 나한테 와, 왜 나한테 와, 왜 나한테 와. 나한테 오지 마. 나도 죽잖아. 여러분들 깜짝 놀라면 안 돼. 알겠죠, 알겠죠? 알겠죠, 알겠죠, 알겠죠? 어, 뭐야. 오케이. 자, 이렇게 바로 깨면은 speedrun 끝. 여기 끝났지? 챕터 원 speedrun 끝났지? 자, 이렇게 하면은 <laughs> 챕터 원 speedrun 바로 끝났지요? 오케이! End of chapter one. 내가 깬 건 뭔가 아닌 것 같지만 어쨌든 깼지요. 어어어어, 왜 이렇게 계속 F킬러 뿌리냐고. 어, 뭐야 이거. 자, 이렇게 해서 챕터 원, 챕터 원 speedrun은 엄청 쉽게 깼죠. 더 미믹 이제 별거 아니야. 나 한 번도 깜짝 안 놀랐어. 더 미믹 챕터 원 컷. 아, 챕터 투로 여행 왔죠. <laughs> 챕터 투, 챕터 투. 오케이. 이것도 speedrun 한번 바로 깨보겠죠. 뭐 너무 쉽지. 자, 이 챕터 투 speedrun은 여기 문을 열면은 어, F킬러 그만 뿌리라고. 여기 문을 열면은 얘가 있거든? 제 머리 긴 귀신, 그 저거 뭐라 그러지? 머리가 긴 기린 괴, 귀신이 있거든? 아, 왜 나한테 와? 어, 한 바퀴 돌아. 아!
자, 시시기 여러분들 안녕하죠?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바로 챕터 투 <laughs> speedrun 바로 보여드리겠죠? 알겠죠? 알겠죠? 이게 처음에 딱 들어가면은 열쇠를 찾아야 되는데 열쇠는 왼쪽에 있어. 이 열쇠는 왼쪽에 여기 있거든? 여기 딱 문을 열고 열쇠를, 열쇠가 여기 없네. 아, 저 이 층에 있다. 열쇠가 이 층에 있죠? 열쇠가 이 층에 있거든? 열쇠가 이 층에 있어. 그러면은 이렇게 딱, 예, 나 여기 있죠. 똥개. 똥개 일로와. 똥개 나 여기 있죠. 그러면은 이렇게 올라가. 자, 시시기 여러분들 안녕하죠? 시시기 여러분들 <laughs> 챕터 투, 챕터 투 speedrun 바로 보여드리겠죠? 알겠죠? 알겠죠? 챕터 챕터 투. 아, speedrun이야. 방해하지마, 이 똥개야. 내가 볼 때는 <laughs> 그렇지, 그렇지. 가서 해치워. 가서 해치워. 자, 열쇠가 여기 오른쪽에 있거든? 여기 오른쪽에 저 여기 열쇠가 있는데 이거를, 아, 레버인가? 열쇠인가? 어, 여기 열쇠가 있죠? 이 열쇠를 들고 나서 아까 저기 아래 있지? 그럼 저기 문이 열려. 그럼 거기에 레버가 하나 있는데 레버를 하나 열면 이렇게 문이 열리죠? 나이스, 나이스. 잘하고 있죠? 잘하고 있죠? 짱 빨라. 우리 지금 짱 빨라. 그리고 여기 얼굴 나와. 쓰리, 투, 원. 얼굴 나와. 깔, 깜놀 하면 안 되죠? 얼굴 깜놀. 어, 누구야, 누구야? 머, 머릿결이 나보다 좋아. 어디 갔죠? 귀신들 머리도 못 감으면서. 아닌나? 감나? 자, 그리고 여기 떨어지면 안 되죠. 여기 떨어지면은 나락하고 그냥 바로 죽죠. 저기 떨어지면 안 되고. 와우! 아, 나 지를 뻔했다. 아, 팬티 갈아입어야 될 것 같은데. 팬티 갈아입어야 될 것 같은데. 아, 나 지금 큰일 났죠. 팬티 갈아입어야 될 것 같아. Speedrun이야. 빨리 가야 되죠. 그리고 여기는 사무라이가 있거든. 사무라이. 제 사무라이한테 들키지 말고 싹싹 들어와야 돼. 그러면 이 사무라이가 지나간단 말이야. 그럼 이때 빨리 앞으로 가. 아, 큰일 났다. 이거 하고 팬티 빨아야겠다. 아, 큰일 났죠. 아, 아, 팬티 빠른 건데. 나 지금 새 팬티 입고 있는 건데 또 빨아야 돼.
<laughs> 러쉬인가 본데. 자, 그러면은 여기가 딱 하면은 저 빛나는 문에 필요한 열쇠가 영혼이 필요하다고 하거든? 그러면 나비를 찾아야 돼. 그럼 나비가 어디 있느냐? 그럼 찾아야 되지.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왜 나만 있지? 여기 맞나? 나비, 나비. 나비 영혼 어디 있지? 여기 아닌 것 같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닌가? 어, 저기 왼, 왼, 왼쪽에 있었네. 저기에 나비 영혼이 있었네. 오, 깜짝아. 오오오오오오. 아우, 더 미믹도 좀 짜릿한데? 좀 짜릿하죠? 그리고 이거는 저쪽은 가짜문인가봐. 여기도 뭔가 이상해 보이는데? 여기도 뭔가 느낌이 이상해. 애들이 안 가. 여기는 문이 되게 여러 가지야. 그래가지고 잘 가야 돼. 잘못 가다가는 그냥 깨꼬닥 당하죠? 여긴가 봐. 뭔가 느낌이 여긴가? 아닌가? 여긴가? 저기 있다. 아, 이거는 이제 파란 영혼을 찾아야 되죠? 여기 가짜문 짱 많아. 여기 진짜 듀프 나와, 듀프. 가짜문 들어가면 큰일 나죠? 저기 파란 영혼 있다니까 파란 영혼은 지금 빨리 얻어야 되죠? 모든 걸 도어즈에 다 연결하고 있어. <laughs> 씨씨기분들 대단하지요? 그래, 이거 트랩 마인이라고, 트랩 마인. 여, 여기 파란 영혼 있나봐. 파란 영혼이다. 어, 야, 여기 할, 야, 살려달라고 소리치는데? 너 가서 사, 사, 살려줘봐, 쟤. 살려줘. 살려줘, 가서. 아이, 난 무서워. 살려달래잖아. 빨리 살려주죠. 어, 뭐야? 어, 파란 영혼으로 문 열었다. 미안해. 못, 못 구해주죠. 다음에 구해줄게. 알겠죠, 알겠죠? 못 구해주죠. 자, 그 다음에 파란 영혼을 들고 문을 열면은 잊혀진 자의 왕국이라고 이상한 곳으로 오게 되는데, 여기에서 일단 쭉 올라가게 되면은 이 나비 있지. 이 나비를 잘 따라가야 되죠. <laughs> Guiding light로 열었지요. <laughs> 인정. 야, 파란 색깔 guiding light인데? 완전 guiding light였죠? 자, 이 나비를 따라가면 돼. 이 나비를 따라가야 돼. 뚜. 엄청 크죠? 엄청 크죠? 아까 그 사무라이 괴물이랑 똑같은데 엄청 커. 더 커졌어. 그새 우유를 많이 먹었나봐. 엄청 빨리 커졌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것도 나비 영혼을 모아야 되는데 저기 하얀 색깔 보이지? 저 끝에 저거를 모아 갖고 와야 돼. 저 하얀색 끝에 있는 거 나비 영혼 갖고 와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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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좋아, 좋아. 너무 좋죠?
어, 그러네. 나비는 약간 curious네. Curious light네. 파랑색은 guiding light고 노랑색과 노랑색과 파랑색 뭔데? 다 도어즈랑 연관돼 있다. 이 세상은 도어즈였어. 이 세상은 도어즈였어. 이건 뭐죠? 이건 뭐죠? 고바, 야, 안녕하죠, 안녕하죠? 여기, 여기서 다 보네. 룸주에서 봤는데. 일단 쭉쭉 가. 그리고 여기, 여기도 미로를 이제 통과해야 되거든? 여기 너 미로를 통과해야 되는데 잘해야 되죠. 아니, 약간 미로는 아니야. 여기는 약간 퀘스트 같은 게 몇 개 있어. 막 여기도 나비 찾아야 되는데 미로는 아직, 이건 미로는 다음에 나오고, 여기도 깜짝 놀랄 거 한, 한 번 나올 것 같은데? 자, 여기 깜짝 놀라는 거 한 개 나온다? 여기 깜짝 놀라, 이거 확대되면서 제 얼굴, 얼굴 나온다? 얼굴 나온다? 조심해, 조심해. 쓰리, 투! 아, 휴, 아, 아, 아. 야, 야, 너 뭘, 뭘 꼬나봐, 뭘 꼬나봐. 너 아이즈야? 뭘 꼬나봐. 자, 그리고 여기는 문이 여기 왼쪽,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정문이 있거든? 근데 여기 뭘 찾아야 돼. 뭘 찾냐? 그 시-, 진짜 문을 찾아야 돼. <laughs> 여기도 가짜 문이 많죠? 여기에 봐봐. 여기에는 그 간호사가 있거든? 어, 여기 저기 바닥에 가, 저 간호사를 피해가지고 여기 열쇠를 먹어야 돼. 그리고 저 바닥에 있는 열쇠를 먹고 나면은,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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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웃지마, 웃지마. 기분 나빠. 자, 저 아까 그 바닥에 열쇠 있어, 이, 있죠? 그 열쇠를, 열쇠를 가지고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가면 돼. 여긴가? 여기 아니잖아. 어, 오른쪽으로. 이쪽으로 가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검지. 오, 와우. 히히히히히. 히히히히. 헐, 저기 guiding light가 빛나고 있죠? 쩔로 가야 돼. 그럼 그 파란 영혼을 모아야 되거든? 그 파란 영혼이 여기 있어. 그 파란 영혼이 여기 있는데, 여기에는 거미 그 뭐야 약간 어? 이상한 큰, 큰 괴물이 있어. 보이죠? 보이죠? 저 이상한 큰 괴물을 뚫고 파란 영혼을 모아야 돼. 그럼 파란 영혼이 어디 있냐? 이렇게 미로를 막 탈출하다 보면은 여기 왼쪽에 파란 영혼이 딱 있어. 여기 보이지? 파란 영혼. 이걸 딱 잡고 어디 갔지? 저기 가고 있지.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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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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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응, 응, 나 절대 못 잡아. 이렇게 파, 파란 영혼을 갖고 오면 돼. 그러면은 파란 영혼 바로 <laughs> Guiding Light로 바로 저 문을 열면 되죠. 십자가는, 십자가도 있지 않을까? 그러면은 마지막, 마지막 챕터. 이러면은 바로 더 미믹 마지막 챕터. 아니, 아니, 챕터 투의 마지막, 뭐라 그러지? 서브 챕터. 어, 마지막 서브 챕터일걸? 여기가? 두근. 자, 여기로 오게 되는데 여기가 진짜 미로야. 여기를 잘, 잘 통과해야지 우리가 이제 끝날 수가 있죠. 여기도, 여기도 나비를 따라가면은 정보 하나를 얻을 수가 있는데 거기에 지도가 있죠. 오오오오, 얘가, 얘가, 얘, 얘가, 얘가 이, 이 세계를 만든 거야. 얘가 이, 이 세계, 이 이상한 세계를 얘가 만들었거든? 저 이상한 세계를 만든 여기를 빨리 탈출하면 되죠. 어디였지? 어디지? 헐. 길을 찾았어. 야, Curious Light가 알려준다. 지도다. 지도야. 좋아, 나이스. 두두두두두 두두두. 저기가, 여기가 아까 흰색 영혼이 있던 곳이고 여기가 탈출구거든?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올라간 다음에 왼쪽으로 딱 해서 딱 한 다음에 딱 해서 다시 쭉 와가지고 딱 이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를 돌아와서 왼쪽으로 쭉쭉 가서 그 다음에 왼쪽으로 쭉 올라가면은 바로 탈출. 오케이, 고마워 Curious Light야. 고마워. 바로 깨볼게. 두두두두. 고맙죠, 고맙죠. 바로 깨볼게. 두두두두두 두두두. 바로 깨볼게 Curious Light야. 고마워, 고마워. 지도 알려줘서 고마워.
내가 바로 깨볼게. 두두두두두. 돌아가, 돌아가. 음, 음. 이러면 바로 깨죠. 지도 봤지 우리. 어? 지도 봤으니까 이거 speedrun으로 그냥 편집으로 바로 깨, 깨 해야겠다. 그지? 편집이 짱이죠? 자, 아까 지도 봤지? 오른쪽으로 올라와서 나비 영혼 가져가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 간 다음에 탈출구 탈출하면 그냥 바로 끝이죠? 으흐흐흐흐. 음흠. 자, 이쪽으로 온 다음에 자, 여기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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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자, 지금 엄청 빠르죠? 엄청 빠르죠? 지금 나가면 안 돼. 지금 나가면 안 돼. 숨어있어. 옷장에 숨어있어. 안 돼, 안 돼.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숨어있어. 여기 나가면 바로, 바로 그냥 깨꼬닥 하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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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지금이야. 지금이야. 달려. 이러면 바로 speedrun chapter two. 어, 깜짝아. 여기 어디야 갑자기. 나 어디 어디. 깜짝아. 왜 갑자기 왜 나와, 왜 나와. 아, 깜짝아. 자, 여기서 이쪽으로 쭉 가면은 바로 깰 수 있죠. 이쪽으로 쭉 가면은 바로 클리어. 바로 클리어. 그렇지. 봤죠, 봤죠? 바로 탈출 구문으로 나갔죠. 우, 이러면은 챕터 투 speedrun 코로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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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코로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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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했죠. 더 미믹 챕터 투 바로 원이랑 투 speedrun 바로 깼죠.
오케이. 어우, 너무 힘들다. 다음에는 쓰리랑 포를 하자. 너무 힘들죠? <laughs> 오케이, 모두 수고했죠.